퍽. 안돼 안돼 안돼. 퍽. 안돼 안돼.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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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우 이게 걸리네. 아. 안녕하세요, 낡은서랍입니다. 오늘 할 영웅은 오르피아입니다.
결심했어. 시공의 영웅이 되어 까마귀 군주에게 맞서기로.
쉽지 않겠는데요? 네, 이거 쉽지 않습니다.
전투 시작까지?
어, 어, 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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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잘해요.
꺼져.
자, 갑니다. 어우, 개댐.
이러는
어우, 피해주고요. 오우, 오우. 놀래라. 아, 일단 여기서 도살자가 있거든요. 이렇게 도살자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지금 왜 이러고 있는 거죠, 이거? 네, 도살자 일단 한 대씩 때려줘야지. 이렇게 때려, 때려줘야지. 팍! 때려주고. 좀 괴롭혀주고, 이런 식으로 자, 때려주고 괴롭혀줘야죠. 네, 쭉쭉 빠져주고요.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게. 어우, 때려주고. 아이고, 아이고, 피해주고. 아유, 왜 맞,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문제인데. 갑니다, 이거. 팍 가서 저기서 어흥 팍! 팍! 한 번 더 가자. Q로 마무리하고요. 자, 좋았죠.
어찌됐든 내가 우리 아빠 찾은 건 맞으니까.
와, 이거 깨졌네? <laughs> 우물이 깨지다니.
첫 번째 씨앗이 자라나.
실화인가요, 이거?
저것들을 모으
자, 갑니다. 자, 팍 해서 자, 어흥 마무리 해주고요.
먼저 모으. 참으로 애석할.
자, 여기까지는 좋았죠? 아야. 아야, 비켜라. 어, 뭐야, 뭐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와, 이거 뭐야. 뭐야, 여기 있구나. 어, 잘, 잘 가고. 어. 일로 와봐. 할아버지 일로 와봐. <laughs> 너, 할아버지 일로 와봐. 할아버지. 아, 뭐야. 이거 진짜잖아, 이거. 천천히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거 뭐야. 할아버지 이번, 이번 일로 왔죠? 자, 이쯤, 자, 어흥 팍.
등장은
아, 이게 좋은데, 마나가 점점 없는데? 아,
저 수준이 어둠이 가득.
아, 야, 안 돼, 안 돼. 퍽, 아우, 팍, 아우, 저걸 사네. 저걸 사네, 저걸 사네, 저걸 사네. 안 돼, 안 돼. 와우, 와. 도살자가 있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일단 좀 십 렙을 찍으면 좋긴 하겠는데. 자, 십 렙 찍겠죠? 됐고, 아귀
영웅들이여, 저 씨앗을 모아야 하지 않겠느냐.
갑니다. 아귀를 찍어줘야 돼요. 갑니다. E, R, 자, Q, W, 파. 파도 Q로 빠지면서 파. 오케이.
좋았죠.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잠시 대기하고, 자, 이쪽으로 뿅 보내놓고, 자, 밀, 밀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나쁘지가 않아요. 아, 좋은데 너무 도살에 고기를 또 너무 줘도 안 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씨앗이 자라고 다투지 사이좋게 나눠 가지거라.
이알 큐 팍 팍 팍 팍 안돼. 큐 팍 타즈딩고 안돼 안돼. 어흥 팍. 어, 안돼 안돼 안돼. 아, 수면. 아, 아, 미안합니다. 이야 큐. 아,
저 병신 새끼 저.
죽더라도 이런 식으로 바꿔서 잡는 거니까 뭐 그렇게 불리하거나 하진 않아요. 근데 일단 먹키가 아직 없어서 지금 bottom 깨져요 얘네들. 자, 잡았고 탁탁 마무리 좋았고요. 자, 공생 찍고. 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네, 이거 줘야죠. 안 주겠다고요 지금 이거를. 어흥 갖고, 자, 이거 잡고, 자, 가서, 어, 뭐야, 표. 자, 좋아요. 자, 해서 어, 어흥 팍 갑니다. 자, 팍 한 번 더. 자, 어흥 팍. 안돼 안돼 안돼. 큐 마무리. 좋았죠. 적들을 삼켜라. 지금 어, 얘 왜 이래 왜 이래. 자, 이거 어떡하죠? 마무리 좋았고요. 자, 삼연발이기 때문에 자, 이거 먹고 이거 가야지. 이거 갑니다. 자, 그래서 자, 어흥 팍까지 이렇게 한번 때려주고, 자, 때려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던지는 거, 투석이 투석이 던지는 거, 네, 보호해주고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우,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자, 어흥 퍽. 아, 이거를 잘 피하네. 끝까지 따라가야지 그러면. 어, 타즈딩고 타즈딩고.
씨앗이 뿌리를 내려 곧 자라날.
이압 마무리. 어, 안돼 안돼. 어, 한 대 맞았다. 아, 살았네. 오, 뭐야 이거. 도살. 어, 깜짝이야. 와, 죽었다. 어, 이거는? 안돼 안돼. 꽝 물었죠? 아, 근데 이게 수면이 약간 혐인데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야, 죽어라 팍.
어?
야, 와, 난 살았다.
저기 씨앗을 모아.
오케이. 어우, 진짜 너무 무섭다.
학살의 시작.
뭐가 진짜야?
알고 있어.
야, 퍽. 안돼 안돼 안돼. 퍽. 안돼 안돼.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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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우, 이게 걸리네. 아, 아 이게 조금
어둠이 가득해.
지금 이, 지금 이 상황을 좀 유지해야 되거든요. 저희가 십칠이고 아직 십육이 안 됐어요. 이거 먹어야 되거든요, 이제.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
좋아요. 아, 이거 쉽지 않네. 진짜 쉽지 않아, 이거. 좋습니다. 이거까진 갑니다. 이알 가자. 휴. 오케이. 팍, 팍. 좋았죠? 팍. 이거죠. 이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 콤보죠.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콤보죠. 이게 바로 콤보. 저도 죽었고요. 오이안키.
왜 이러는 걸까요?
좋았고요. 깔끔했죠? 자, 이것 때문에 오르피아 하는 거죠.
정말 유능한 시종들.
자,
내 공포들이 네 적들을 것이다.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궁이 다 제각기 잘 들어갔어요. 저도 잘 들어갔지만 전체적으로 궁이 <laughs> 너무 너무하다 싶게 잘 들어가가지고 비록 그 케인의 수면이 수면이 들어는 갔는데 이미 다 터졌어요. 잠시 내 말 좀 하는 그때 다 터졌어. 이건 마무리 좋았고요. 오, 온다 온다 온다. 신선한 고기. 여기서 팍팍 오면 안 됩니다. 혼나기 때문에. 적들을 삼켜라 쓱 가서 팍팍 좋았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팍. 오, 좋았고요. 좋았고요. <laughs> 소로로로로로 팍 해서 자 팍팍 좋았고요.
안타깝구나. 내 아름다운 공포들이 쓰러지다니.
자, 이래도 오르피아를 안 할 수 없겠죠. 네, 여러분들도 꼭 오르피아 하셔가지고 네, 요런 꿀잼 꿀잼 느끼셔야죠.
그래도 언젠간 살아날 수 있는.
네, 요런 식으로 오르피아를 하신다면은 웬만하면은 아, 두려울 게 없습니다. 아, 탱커도 아, 탱커도 쉽지 않아요. 솔직히 이거 이런 식으로 맞으면은 정신 못 차립니다.
그림자는
자, 이렇게 해서 오르피아 보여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저희 편 모두가 너무 잘해가지고 네. <laughs> 멋진 장면 좀 조금 연출했죠. 네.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